전부 다 빠져있어요. 언제 본전 찾지? 자, A가 두 장 들어와 있으니까 일단 가봅시다. High로 가봅시다.
책,
아, 대기해야 되겠네. 대기.
콜.
아, 2, 3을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100억 정도 받아줄게.
Die.
시원하게 받아줄게. AJ2P 하면 high로 가자. 이 양반 low로 갈게고. 가자. 250억 한번 받아줄게. 1호 줄게, 1호 줄게.
High.
내 혼자 high구나. 감사합니다.
고마워. 잘 먹을게.
크로바가 석장. 이럴 때는 Q 버리고 6오픈. 어차피 뭐 그건 없었네요.
Die,
콜. 책.
아원.
콜. 하. 콜. High. 이 정도는 껌이지.
아, 내 1500억. 아, 이거 참말로 참말로 볼만하네. A triple no tops. 이제 6 triple이네.
Die,
현우가 너 뭐냐?
콜.
너 뭐를, 어? 여기 피망이 뭐 줬냐? 와씨, 뭔데 그렇게 잘 나오냐?
콜. 콜.
High.
Low.
왜 자꾸 연달아 full house가 나오고 그러냐?
나의 승리.
이거 다 먹는 건데 좋다 말았네. 뭐야? 오케이. 에이, 6두장 들어오면 안 되지.
콜.
컬, 책,
7타. 7타까지도 괜찮다.
콜,
한번 질러볼까?
Die, 콜,
들어와. 승호야 들어와.
Die,
춘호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쯤이야.
그렇지. 1,000원 감사합니다. 모르네. 자, 673 갑시다. 637, 637, 49, 9타.
책,
콜.
컬,
자, 이제 여기서 A나 5나 나오면, 그렇지.
콜.
A나 5나 나오면 6탑으로 가는 것이요. 가자. 이럴 때 질러야지. 언제 지르겠노?
그래, 판돈 크다. 자, 거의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 한번 먹자.
올인.
내 한번 먹자. 가자. 제발, 제발, 가자. 둘 다 high로 가라. 둘 다 high로 가.
로우.
그렇지. <laughs> 야, 올인한 보람이 있네. A, 8K, K, 8A 두고, 아, K1A를 두고 가야지. 오케이. 분위기 좋다. 나쁘지 않거든요.
콜. Die.
콜.
오케이. 이만은 무조건 low pair로 올 거고, 저만은 플러시가 떴나봐요. 일단 가봅시다. 자, 짠, mountain no top. 아, 플러시 내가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콜.
아, 이마 플러시일 것 같은데. 2650. 아, 이거만 아니면 되는데. 그것만 아니면 되는데. 아, 역시.
이기님 기분은 좋네요.
아, 내 2,000원. 친구 것들아니, 것들아니. 땀이 또 실실 나는구만. 죽을걸. 죽을걸 그래슈.
Die.
자, 7탑 달려야지. 저기 6 triple 있기 때문에 6탑은 없다고 보거든요. 6이 한 장 빠질 수는 있지만 내 봤을 때 6탑은 없다 보고. 자, 7탑.
올인.
제발, 제발.
하이.
로우.
아, 더 크게 먹어야 하는데.
뭐야?
<laughs>
147억밖에 못 가져왔냐? K17K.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K1 pair 들고 갑니다. K triple no top. 자, 나는 full house를 보고 가는 거야.
Die. 콜.
Triple이지만 full house를 보고 가는겨. 자, 가자. 쫄림 죽던가. 자, full house, full house 실패. K triple이지만 K4 카드인 것처럼. 박았어, 박았어. 콜. 자, 둘 다 low로 가시오. 나는 high로 갈 테니까. 좋다, 좋다, 좋다. Good, good. 야, 플러시 한 가자. K 플러시 한 가자. 하트 플러시 한 가자. 좋다. 59에 K 플러시가 떠버렸어요. 이제 부엉이에서 A 플러시가 안 터지면 내가 무조건 먹는 거지.
콜.
콜.
자, 이거 보나 마나 필요 없고 나는 플러시라고. 1조. 자, 오케이 하면 째지시고 최하 6천억이다.
Die.
갑시다. 하이로 온나.
로우. 아들 실력이 없네.
스윙을 쳤어야 되는데 다시 6천억 복구. 아, 땀나네. 자, 40분 되었기 때문에 저는 high-low로 하러 가겠습니다. 하이로우로, 아니 high-low로 한다. 맞고치로 갈게요. 일단 제20 두 패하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그것이 될 것 같아요. 풀하우스.
Die.
아이.
그 K 스트레이트가 나왔네. 오케이.
올인.
자, 마지막이다. 마지막 한 방, 한 방.
로우.
에이, 이러면 너 둘이 돈을 얼마 못 땄다. 그래도 다른 그림으로.